유월 이십칠일 동원아 여행 가자는 제주도 여행 이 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제주도의 여행 이튿날 아침 파트너즈는 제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빵과 음료를 브런치로 먹으면서 여행 이틀째의 일정을 이야기합니다. 해녀 체험과 말타기 체험을 하려 하는데 드디어 해녀 체험을 먼저 하러 바다로 고고.
말체험과 해녀 체험을 위하여.
두 사람은 해남에 도전하기 위해 잠수복으로 갈아입었는데요. 갑자기 급 우주인으로 설정. 정말 바다의 해녀 체험을 위해 우주 총동원입니다.
제가 진짜 보여줄게요. 수영이 어떤 건지 이 바다 야생에서 보여줄게요.
해녀 체험 전까지 해 동원이 설레며 준비하는 과정과 바다의 입수 전까지 담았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화성인.
아, 바닷가 브런치 도착했다. 바로 도착했다. 어봐.
쭈쭈쭈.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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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와,
들어가세요. 여기 뭐가 보이는가? 물이 부족하다. 물이 부족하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됐어! 날씨도 정동원 편이다! 재밌을 것 같습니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 왜 갑자기 날씨가 좋은 거지? 아이고, 물에 들어가기 좋은 날씨구만. 동원이 멋부리고 있어요. 체험하기 딱 좋은 날씨야. 저... 안녕하세요. 어, 빨리 나옵니다. <laughs> 야, 여기 앉아. <laughs> 너, 저기 뭐야. 그거 써야 된대. 미성년자들은 저기 머리에 저거 써야 된대.
어, 왜요? 아, 왜 먼저
어, 깜짝이야. 미성년자 무조건 열아홉 살 미만은 이거 무조건 써야 된대. 어, 깜짝이야.
아, 왜 먼저 왔어요?
아, 그, 어, 깜짝이야.
아, 미성년자만 써요?
어, 아, 일단 써야 된대, 무조건.
어, 나, 찌다녀야죠.
너 안 쓰면 물에 못 들어가. 너 일로 와, 일로 와, 못 먹을 거야.
고구마, 고구마 빵.
할 거야? 안 들어갈 거야?
아, 아니, 아니, 쓸게요.
써, 빨리 그렇지.
이거 좀, 잡, 예쁘게 써야 되니까.
아, 진짜 고구마인데?
오, 맛있겠다.
아이, 귀여워. <laughs>
아니야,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우와.
괜찮잖아.
나만 이렇게 해요?
됐어, 오케이. 동아, 더 먹고 싶은 거 없어?
아, 소리가 안 들려요.
소리 들을 필요 뭐 있어. 어차피 너 남의 얘기 잘 안 듣잖아.
이런 거. 모양이 예쁜 걸 사야지. 손도 쓰면 안 돼요?
어, 저거 안 써.
오.
한라봉빵 두 개만 주세요.
그리고 한라봉 주스도 주세요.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네, 감사합니다. 화성인.
아, 바닷가 브런치 도착했다. 바로 도착했다. 어봐.
쭈쭈쭈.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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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와.
들어가세요. 여기 뭐가 보이는가? 물이 부족하다. 물이 부족하다.
일단 여기 현무암 빵. 진짜 돌 같아. 음. 아니, 뭐지?
맛있다. 이거 한 입에 넣을 수 있어요? <laughs> 자, 다리 보이는가?
아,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요. 감수광, 감수광.
감수광, 감수광,
이실이다, 이실.
난 어떡할래, 감수광.
난 어떡할래, 감수광. 맛있어요?
아, 맛있다. 얼른 사랑.
와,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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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일로 가는 거야, 일로.
와.
음.
음. 드디어 내가 저기 들어간다. 와, 재밌겠다.
더 좋은 날에 해녀체험 같은 거 해도 되는데.
제가 진짜 보여줄게요.
응.
수영이 어떤 건지 이 바다 야생에서 보여줄게요.
굳이 왜 이렇게 추운 날에 이렇게.
저 봐봐요. 자, 오늘이 추운 날이 아니라 기대되죠?
음.
와, 이거 봐봐요. 반팔 입었잖아요. 반바지 입었잖아요. 오, 바다 냄새.
꼭 해야 되겠어? 해녀 체험을?
문어.
문어 같은 소리하고.
오, 오, 쟤 들어간다.
우와.
문어랑 전복.
전부 들어갔어, 너?
어, 쟤 봐봐요. 전 해녀 체험을 위하여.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다시 진짜.
천천히 와. 미끄러워. 다녀올게요.
말 체험과 해녀 체험을 위하여.
여러분, 안녕.
Let's go, let's go.
아, 생각보다 되게 무서워하더라고. 아, 생각보다 되게 무서워하더라고.
아무튼 잡았다.
하늘로 번쩍! 잡았다! 아, 이게 멀리서 보고 가까이서 보고 차이가 이렇게 크구나.
삼촌, 어? 우리 진짜 잡아봐요, 이제.
가까이서 볼 때는 거의 살려주세요. 우리 삼촌 계속 진짜 잡았어.
아니.
너는 안 잡았지.
이제 멀리서 볼 때는 안녕으로 보였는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있었던 거죠.
교훈을 좀 얻었어?
제가 생각이 난 거.
어, 해봐, 뭐야.
나 잡았어. 나도 잡았어. 나대지 말자.